가 아, 네! 네. 너무 예뻐요! 진짜 잘어울 어? 찌그러들었어요. 네. 위에. <laughs> 위에 찌그러들었어요. <laughs> 이뻐요! 진짜 잘 어울려요! <laughs> 조금 가까이 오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좀 멀어요! 네, 가운데 서주세요! <laughs> 멋지네요. 멋지네요. 플래시 한 네. <laughs> 지누 같아요, 지누. 아, 이거, 아, 뭐, 맞아, 아, 이 <laughs> 아, 이지 치료. 아, 이 이거, 치 아, 이거, 치료. 이다이 아, 그막 이렇게 어, 여기 게막 이렇게 이을있는백댕그 썸네일 그 분인가? 요기 맞아, 서네일 맞아맞아 아, 자 <laughs> 어, 너무 잘생 진우... <laughs> 잘생겼다 진우 창원을 모티브로 만든 캐 아아 약간 진우님을 닮은 것 같아요 아니에요 그런 말은 들 여기까지 뭐 어, 준비가 되었나요? 아니 네. ]itto. 어 오래 m a